블록체인? 그거 그냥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 아냐? 이렇게 생각했다면 완전 오해일걸. 사실 블록체인은 암호화폐만이 아니라 디지털 세상을 완전 뒤집어 엎는 혁신이야. 예를 들어 글로벌 송금. 옛날엔 돈 보내려면 수수료도 비싸고 며칠씩 걸렸잖아. 근데 이제 블록체인으로 몇 초 만에 해결 가능. 또 스마트 계약이란 게 있는데 계약을 자동 실행시켜서 사람 실수나 복잡한 절차를 싹 없애지. 게다가 은행 계좌 없어도 휴대폰만 있으면 금융 서비스 이용 가능하대. 이거 완전 신세계 아니냐? 그리고 데이터 보안. 해커들이 함부로 손 못 대게 만드는 기술력도 넘사벽임. 마지막으로 DAO, NFT 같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까지. 블록체인은 그냥 기술이 아니라 디지털 시대의 핵심 축이야. 진짜 미래는 블록체인 위에 세워질 것 같은데 너도 한번 관심 가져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블록체인이 지금 막 시작 단계라는 거 알면 더 놀랄걸? 앞으로 의료, 교육, 심지어 예술까지 모든 분야에 적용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대. 병원에서 환자 기록 관리하거나 학생들 학업 성취도를 추적하거나 디지털 작품의 소유권을 보장한다든가 가능한 게 무한대야. 이런 기술이 우리 일상에 녹아들기 시작하면 삶 자체가 완전 효율적이고 투명해질 거라는데 진짜 기대되지 않아? 기다리기만 하지 말고 우리도 이 변화에 발맞춰 준비해야 할 때인 것 같아. 미래는 블록체인이니까. 그래서 결론이 뭐냐고? 블록체인이 단순히 암호화폐를 넘어서 우리의 삶, 경제, 문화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거란 얘기야. 너도 알잖아. 인터넷이 처음 등장했을 때 다들 얼마나 충격받았는지. 블록체인도 지금 딱 그런 단계인 거지. 근데 이 혁신을 그냥 구경만 하고 있을 순 없잖아. 작은 관심이라도 가져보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분명 너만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야. 어쩌면 지금이 블록체인 시대를 준비할 완벽한 타이밍 아닐까? 지금부터라도 한번 파보는 거 어때? 미래 앞에서 선두에 설지 아니면 뒤처질지는 너한테 달렸어. 사실 블록체인 어렵게 들리지만 우리 일상 곳곳에 이미 스며들고 있어. 예를 들어 넷플릭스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도 블록체인으로 더 효율적인 결제와 데이터 보안 가능하대. 또 게임 좋아하면 NFT 게임 들어봤지? 너가 게임에서 얻은 아이템이나 캐릭터가 진짜 내 자산이 되는 거야. 대박 아니야? 그럼 이 기술을 배워서 내가 직접 뭔가 만들어 볼 수도 있겠지? 블록체인은 단순히 대기업이나 IT 전문가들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판을 깔아주는 거거든. 얼른 준비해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가자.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야. 블록체인은 지금 우리가 사는 세계를 바꾸고 있는 중이고 앞으로 더 큰 변화를 몰고 올 거라는 것. 근데 그냥 저 멀리 있는 기술처럼 느껴지는 거, 그거 완전 오해야. 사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삶 속에 조금씩 스며들고 있거든.
그러니까 에이, 나랑 상관없어 하며 뒤로 물러나는 건 손해라는 거지. 잘 모르겠으면 가볍게 검색이라도 해보는 거 어때? 한번 알아보면 생각보다 흥미진진할걸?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미래를 잡아야 되는 거니까 말이야. 놓치지 말고 같이 가보자. 블록체인 듣기만 해도 왠지 어려울 것 같다고? 근데 알아두면 진짜 쓸모많은 기술이야. 예를 들어 너가 전 세계 어디에 있든 친구한테 돈 보내거나 소유권을 기록할 때 중간에 끼어드는 은행이나 플랫폼 없이 바로 처리할 수 있다고 생각해봐. 심지어 보안도 엄청 뛰어나서 정보 유출 걱정도 줄어들지. 그리고 NFT? 그거 네가 만든 디지털 작품이 진짜 내 것으로 인증받는 거야. 기술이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데 우린 발맞춰 가야 하지 않겠어? 느긋하게 있다간 뒤처지는 건 순간이라고. 지금부터라도 관심 갖고 미래를 준비해보자. 진짜 재밌을걸? 블록체인의 진짜 매력은 뭐냐면 신뢰를 기술로 만든다는 거야. 너도 알겠지만 요즘 세상에서 누굴 어떻게 믿어야 할지 고민되는 순간 많잖아. 근데 블록체인은 그 모든 거래와 기록을 투명하게 보여주고 위변조를 막아줘서 그런 고민을 싹 없애버려. 심지어 은행 계좌가 없어도 블록체인 기술만 있으면 휴대폰 하나로 금융 서비스를 누릴 수 있다니까. 이건 진짜 혁명이야. 아직도 어렵다고 느껴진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하기 딱 좋은 타이밍. 조금씩 알아가면 넌 이미 미래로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거야. 재밌지 않아? 그리고 블록체인이 단순히 기술적인 분야에만 국한될 것 같아? 아니야. 이게 우리 삶 곳곳에서 변화를 일으킬 준비를 하고 있어. 예를 들어 의료 시스템을 개선한다거나 교육 데이터를 투명하게 관리한다거나 예술가들이 자신들의 작품을 정당하게 인정받게 만드는데도 활용될 수 있다는 거지. 상상만 해도 얼마나 효율적이고 공정한 세상이 될지 기대되지 않아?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호기심 좀 키워봐. 미래는 블록체인 위에 세워진다는 말 괜히 나오는 게 아니거든. 놓치지 말자. 블록체인, 솔직히 처음엔 뭔지 감도 안 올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왜 인터넷 이후 가장 큰 혁신이라고 하는지 알면 놀랄걸? 예를 들어 대형 플랫폼 없이도 창작물의 소유권을 완벽히 인증해주는 NFT, 사람 없이는 돌아가기 힘든 계약을 자동으로 실행하는 스마트 계약, 그리고 해킹 걱정 없는 데이터 보안까지. 이게 다 블록체인이 가능하게 해주는 거야. 내가 만든 아이템이 진짜 내 것이 되고 중간 단계 없이 바로 거래가 되는 세상이라니 완전 신세계 아니냐? 이쯤 되면 확실히 느낄 거야. 블록체인이 진짜 우리 미래를 바꾸고 있다는 걸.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
도전해보자. 블록체인, 아직도 먼 미래 기술 같다고? 아니야, 지금도 우리 일상에 들어와 있거든. 예를 들어 해외 송금할 때 은행 거치면 수수료도 높고 시간도 오래 걸리잖아? 근데 블록체인으로는 몇 초면 끝난다니까. 그리고 예술? 디지털로 그린 그림이 NFT가 되면 누가 복사해도 원본은 내 거라는 걸 증명해줘. 심지어 이 기술로 게임 아이템도 내 자산으로 만들 수 있다니까 대박이지 않아? 블록체인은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을 송두리째 바꿀 잠재력을 가진 혁신이야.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관심을 가져봐봐. 미래는 벌써 시작됐어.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블록체인은 신뢰를 어떻게 기술로 바꿀 수 있느냐는 거야. 복잡한 절차나 중간 단계를 없애고 모든 걸 투명하게 기록해준다면 그만큼 간단하고 빠르겠지? 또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개인만 바뀌는 게 아니라 산업 전체를 바꿀 잠재력을 갖고 있다는 거야. 금융부터 게임, 예술, 심지어 환경 문제 해결까지. 블록체인 기반으로 탄소 배출을 추적하고 줄이는 것도 가능해진다니까. 이쯤 되면 그냥 신기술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상을 재구성할 큰 그림이라 봐도 손색 없지 않아? 응, 너도 궁금해졌지? 지금부터라도 딥 다이브 해보자고. 블록체인 말만 들어도 어렵게 느껴진다고? 근데 알고 보면 진짜 재밌는 주제야. 요즘 유행하는 NFT도 블록체인의 일종인데 이게 네가 만든 디지털 작품이나 게임 아이템을 진짜 내 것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누가 복사해도 원본 소유권은 내가 인증받는 거지. 그리고 해외 송금 같은 것도 몇 초 만에 뚝딱 가능하게 만들어주잖아. 이런 기술이 점점 더 일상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그래서 지금 조금씩이라도 알아보는 게 너의 미래 투자일지도 몰라. 늦기 전에 한번 관심 가져보자. 미래가 블록체인 위에 있다고 했잖아. 진짜야. 이 기술은 단순히 금융이나 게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환경, 의료, 교육 등 거의 모든 분야에 응용 가능해. 상상해봐. 블록체인으로 탄소 배출을 추적해서 더 효율적으로 줄인다거나 환자의 의료 기록을 투명하고 안전하게 관리한다면? 거기다가 교육 시스템까지 학생들의 이력을 정리하고 맞춤형 학습을 제공할 수도 있대. 이거 그냥 기술이 아니라 진짜 세상을 재편하는 혁신 아닌가? 지금부터라도 관심 가져보자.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려 있어. 블록체인 기술이 대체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고? 이게 단순히 기술을 넘어서 세상을 재편하려는 도구라니까. 앞으로는 계약부터 의료 데이터, 심지어 네가 좋아하는 게임 캐릭터까지 블록체인 위에서 관리될걸? 예를 들어 스마트 계약, 이건 사람 없이도 계약 조건 충족되면 자동으로 실행되게 만들어주는 건데 덕분에 인적 오류도 없고 시간도 절약돼. 그리고 NFT 갑자기 유행했던 거 기억나? 디지털 작품이 진짜 내 것으로 인증되는 세상이라니 대박 아냐? 이거 하나로 예술가들한테 완전 신세계 열렸지. 또 블록체인이 가진 보안 능력은 말도 안 되게 뛰어나. 분산된 데이터 구조 덕에 해커들이 손댈 수 없어서 요즘 사이버 보안에서도 대세라고.
결국 블록체인은 우리가 지금까지 당연하다고 여겼던 많은 것들을 완전히 바꾸게 될 거야. 흥미롭지 않아? 지금이 시작이야. 놓치지 말자. 블록체인 들으면 왠지 어려울 것 같지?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진짜 대단한 기술이야. 인터넷처럼 세상을 바꾸고 있거든. 예를 들어 넌 아마 게임 좋아할 텐데 네가 게임에서 얻은 아이템이 블록체인 기술 덕분에 진짜 내 자산이 될 수 있는 거야. 또 해외 송금? 이제 몇 초 만에 끝내고 복잡한 중개 단계 다 걷어내니까 수수료도 확 줄었어. 심지어 병원에서는 환자 기록을 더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데 이건 진짜 실용적인 혁신 아니냐? 기술이 일상을 바꾼다. 이거 완전 신기하지 않아? 블록체인 지금부터라도 알아보고 미래를 잡아보자. 이건 기회야. 블록체인 아직도 어렵게 느껴진다고? 사실 이건 우리 삶 가까이 와 있어. 예를 들어 네가 좋아하는 음악이나 영화, 블록체인을 통해 저작권이 완벽히 보호되고 창작자한테 수익이 더 공정하게 돌아갈 수도 있어. 또 요즘 화제인 탄소 배출 추적? 블록체인으로 데이터 관리하면서 환경 문제에도 도움될 수 있다니까. 이게 단순 기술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일상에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지나칠 일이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관심 가져보자. 이거야말로 미래의 핵심이 될 기술이니까. 한번 알아보면 생각보다 훨씬 흥미진진할걸? 블록체인 놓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 그럼 다음 영상 기대해봐. 안녕.